자, 이거 받았어요? 하여튼 오늘 아주 우리 브이아이피들이 많이 오셨네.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laughs> 바쁜, 바쁜 중에도. 어? 오늘 비가, 비가 와, 와서 어디 놀러는 못 가니까 조금, 좀 한, 한 이십 퍼센트 더 온 것 같아. 놀러 가는 날 안 와. 올 수가 없지, 또. 자, 이천이십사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의 즈음에서 제가 법구경에 나와 있는 말씀 몇 가지만 드릴게요. 법구경과 백유경. 이, 그 불교에는 두 가지 아주 그 설화와 같고 또 아주 이렇게 주옥 같은 그러니까 그런 그 경전 말씀이 있는데 두 개, 하나는 법구경이고 하나는 백유경이에요. 네. 자, 법구경에 좋은 말씀이 있는데 말씀 드려도 되죠? 잘 들어보세요. 활 만드는 사람은 활을 다루며 물 대는 사람은 물을 끌어오고 목수는 나무를 다루듯 지혜 있는 사람은 자신을 다룬다. 그렇죠? 내 자신의 심신을 다루는 거 이상 좋은 가치가 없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근기 있는 사람은 뜻이 굳어서 칭찬을 해도 유혹을 해도 비방을 해도 욕을 해도 그 마음이 움직이질 않는다. 깊은 못은 맑고 고요해 물결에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지혜 있는 사람은 경전의 말을, 말씀을 들어 그 마음 즐겁고 편안하다 라고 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중요한 말씀을 하셨다. 자, 첫 번째. 내 한 몸 의지할 곳은 어디인가? 근데 이게 이제 앞으로 너나 할 거 없이 심각하게 아마 다가올 거예요. 예? 어, 어, 누님들 점점 이제 기동력 떨어지고 힘들어지면 어디로 갈 거야? 여보세요. 하늘나라는 쉽게 못 가. 부처님 허락 안 받으면. 어디 갈 거냐고. 어? 놀러 다녀? 아니, 그건 안 돼. 아, 도가니가 다 나가는데 어딜 놀러 다녀? 그럼 어디 갈 거야? 요양병원. 요양병원에 가면 어떻게 하지, 그 사람들? 어? 묶어놓는다고.
침대에 눕혀가지고 옆에 칸막이까지 다 있어. 떨어지면 또 낙상하니까. 그리고 계속 주사 놔주지, 어, 건강 관리해주지. 왜? 쩐이거든. 이게. 음, 쩐이거든. 멀종료가 탁탁 들어오는데. 그래도 양심 있고 착한 자손들은 참 그렇잖아. 자기를 놔주고 길러주고 보살펴 줬는데. 그러니까 그, 그때 이거라도 아주 꼬박꼬박 속 안 썩이고. 음. 그래서 경전 말씀에 하늘의 죄를 짓지 말라. 빌 곳이 없다. 예? 획죄 천이면 무서도야라. 하늘의 죄를 지면 빌 곳이 없다. 누구나 나이 들면 또 젊었을 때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하는 문제는, 자, 첫째 질병, 상실, 고독, 그리고 빈곤이다. 마지막에 찾아오는 건 빈곤이에요. 그래서 말세 중생들의 혼돈의 시절이 와서 우리의 삶이 어려워지면 그땐 우린 지난 날을 생각하게 된다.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하냐? 한 사람은 평소에 자신이 어려울 때 그 빌 장소인 부뚜막을 깨끗하게 한다. 왜? 우리 부모님들은 부뚜막에서 정성을 많이 들였어. 그 부뚜막. 그리고 요즘은 부뚜막이 어디야? 아유, 생각하는 거야. 아, 요즘 부뚜막은 부처님 전이지. 아유. <laughs> 알았어요? 아, 박수 한번 쳐봐. 그래, 이제 부뚜막을 만들어둔 사람과, 어? 자신이 먹던 우물에 침을 뱉고 돌아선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제 두 사람의 결과는 어떻게 되겠는가? 사람은 누구나 백척간두의 어려움을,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데 이때는 실타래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될 것이다. 그리고는 누구나 철실하게 빌고 의지하고 싶어서 또 기도를 하게 된다. 그런데 조건 없이 빌면 천지와 신명은 반드시 도와준다고. 예? 내가 아주 절박한 순간에 기도하고 부처님을 찾든가 예수를 찾든가 조상님을 찾으면 도와줘요.
그런데 문제는 어떤 사람은 빌 장소가 있고 어떤 사람은 침을 뱉고 돌아섰으니까 장소가 없는 그 차이가 있을 뿐이다. 그러면 어떤 사람의 소망도 절실함이 해결되고 이루어질 수 있을까? 두 사람 중에. 그래서 경전 말씀에 평소에 악업 쌓고 두려워하고 소심하고 전진 못하고 모이면 수다 떨고 험담하고 입만 열면 입만 열었다 하면 섭섭한 말만 하고 누가 물으면 쌀쌀맞게 면박 주고 이렇게 십악 대패살을 범하니까 어? 십악, 십악 대패살의 대표가 뭐야? 몰라요? 아니, 대중 수계들을 그렇게 받았잖아. 개, 개 받은 사람 손 들어봐요, 여기. 개. 개 받은 사람. 아, 대중 수계 했잖아. 여기 엄비 주고 우리 절에서도 몇 번 했는데 다, 다 까먹었네. 기억도 가물가물한가 봐. 십악 대패살의 대표는 다섯 가지야. 자, 살. 따라서 해봐. 살. 살이 뭐야? 그렇지. 도. 도가 뭐야? 음. 아니, 뒤에서 모사 꾸미는 거. 음. 그 다음에 망. 망이 뭐야? 아무 말이나 막 하는 거 있잖아. 망년된 말, 어, 망발, 어? 그냥 이런 거 그냥 막 주둥아리에서 나오는 거 일체 다야. 다. 주, 주는 뭐야? 술 먹는 건 괜찮아요. 그건 음식이니까 먹고, 먹고 주정 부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고통받으면 이건 독약이야. 예? 오늘 술을 마시고 그 다음날 고통받으면 이건 십악 대패살에 다섯 가지에 해당된다. 나머지는 뭐 효도 못하고 막 이런 거 다 그런 건데, 그런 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 알았어요? 네. 자, 이런 것이 모두 빌 장소를 없애는 일들이니 다시 획재의 천이면 무서도야라. 평소에 조그만 일에도 죄를 짓지 말아라. 왜? 마지막에 빌 곳이 없다. 마지막에 빌었는데 어떤 절체절명에 자기 몸에 데미지가 오고 힘든 일이 생기고 막 암 이런 게 막 엄습을 했는데 진짜 빌면 들어줘요. 근데 현몽은 해야 돼. 꿈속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현몽을 해야 돼. 그래야 들어주는 거야.
그와 반대로 우리 불자님들은 어떠신가? 어? 우리 불자님들은 참 이쁘네. 오늘 얼굴 보니까 아름답고. 그건 아니지. 그렇잖아. 예? 착하고 아름답고 부드럽고 공덕 쌓고 절에 자주는 못 와도, 어? 가끔은 오지. 특히 오늘 같은 뜻깊은 날에 모두 이렇게 모여서 봉축법회에 참석하고 함께 기도하고 축원하면서 공덕 쌓아 가니까, 어? 우리는 진짜 빌 곳이 있다. 어? 아주 든든한 백이 있다. 무슨 백? 부처님? 부처님만 물고 늘어지면 해결나요, 해결나. 그리고 또 감사를 드리고 이렇게 오셨으니까 대중공양, 꽃공양, 시주공양, 인등공양, 연등공양, 화공양, 미공양, 떡공양, 미공양 아주 그냥 쌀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 보내주셨는데 오셨나? 보살님? 어? 여보살님 오셨어? 아, 박수 한번. 아, 쌀 아주 좋은 쌀로 갔어요. 좋은 쌀. 아, 좋은 쌀. 오늘 공양들 많이 들어오고 가세요. 아셨어요? 네. 이 향교, 화, 향도 공양을 해주시고, 또 시주 공덕금도 주시고, 아주 거듭 감사를 드리는데, 한 가지 좀 양해를 해줘야 돼. 뭐냐면, 이 등을 걸었잖아요. 예? 등을 걸었으면 그 등을 이제, 아, 이게, 지금 저, 저기 그, 저 행운처 지금 올렸잖아. 그럼 저 일주일을 킨다고. 예? 일주일 동안 제가 축원을 계속 해요. 그러면 일주일 동안 여기 등을 다시 정비 작업을 해야 돼. 왜 그러냐면 제가 이게 접수를 받아, 받았는데 접수를 받은 거를 이제 보니까 그게 그 접수 받은 거하고 요 등꼬리표 쓴 거하고 다 일일이 대조를 해갖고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네. 시간이. 그리고 요번에는 또 여기 또 그 전날 또 사십구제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준비하고 막 이런 걸 막 관역다리 설치하고 그러는데 시간상 많이 쪼들렸어. 그러니까 딱 삼 일만 시간 줘. 예? 네. 등을, 이게 왜 그러냐면, 자, 봐봐. 등이 누락이 되는 수가 있어. 누락. 누락. 두 번째, 주소가 바뀌었는데 그 옛날 주소로 쓰는 경우가 있어. 그 다음에 가족들 중에 또 빠진 사람이 있어. 예? 그걸 내가 다 축원카드하고 확인하고 해가지고 딱 삼 일 안에 해결을 볼 테니까 또 내 등 안 보인다고 또 삐져가지고 가가지고 즉 삼 년 또 등 돌리고 안 오지 말고. 예? 알았어요? 삼 일만 시간 줘요? 네. 삼 일만 시간 주고 전화 오면 내가 딱 찍어갖고 보낼게. 알았어요? 네. 예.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빨리빨리 할게. 진실한 마음으로 연등을 밝히듯이 무리하지 말고 지치지도 말고 마음의 기도빨과 공덕을 연등처럼 밝혀서 조금 조금씩만 나가자. 조금. 그러니까 어제하고 다르게 오늘 조금 발전하고. 그래서 일일신, 그걸 우일신이라고 그래요. 하루하루 새로운 거, 새로운 거. 그렇게 가야 돼. 그리고 여태까지 자기가 왔던 과정에서 안 되고 힘들고 괴롭고 하는 것마다 다 뒤집어지고 그러면 마누라하고 자식 빼고 다 버려. 이거 이병철이가, 저, 저 이건희가 한 얘기야. 다 버려야 돼. 특히 신발 버리고, 어? 그동안 입어왔던 속옷 다 버리고, 그리고 안 좋았던 데 당했던 그때 입었던 옷, 그건 백 퍼센트 태워버려야 돼. 알았어요? 네. 아, 이게 풍수지리야. 풍수지리. 요즘은 음택이 없어졌잖아. 양택 위주로 가야 돼. 그동안 같이 고생해 왔던 나의 의복, 화장품 이런 거 전부 다 빠이빠이 하고 다 버리라고. 그리고 새롭게 시작을 해보세요. 좋은 일이 생겨 반드시. 알았죠? 네. 그래서 기도와 공덕을 조금씩 조금씩 차차 꾸준하게 하려거든 거문고의 현처럼 해라. 거문고의 현처럼. 사정없이 강하게 잡아당기면 소리가 안 나잖아. 또 늘어져갖고 느슨하면 또 소리가 안 나잖아. 그래서 그걸 편안하게 끌고 가는 거를 불교에서는 중도라고 그래. 중도. 중도. 아주 적당하게. 알았죠? 네. 적당하게 해야 돼. 어느 날 미쳐갖고 그냥 절 하나 지어줄 것처럼 오잖아? 종교는 불이야. 불. 왜? 너무 가까이 오면 화상 입어. 타. 타 죽는다고. 그리고 오동지 섣달에 힘들 때 어? 불을 멀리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 춥고 배고프고 떨리는 거지. 그러니까 종교는 적당히 내 몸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그 시점으로 끌고 가라, 그 얘기야. 그게 중도예요. 알았어요?
네.
아유, 대답도 시원찮고.
네.
박수도 안 쳐주고. 이렇게 해서, 해서 몇 년, 몇 해 가다 보면 어느 날 자신이 금강보좌에 염화의 미소를 짓고 앉아있다. 어? 다 웃는 거야. 천하를 다 웃는 거야. 따라서 공치사는 절대 하지 말고, 공치사는 절대 하지 말고, 남을 도와줬으면 그거 치사하지 말고, 내가 절에 할 만큼 하고 너를 도왔는데 나에게 네가 섭섭하게 해? 이런 생각과 내가 잘만 되면 절 하나 지어준다. 이런 사람도 사실은 생활의 피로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원망으로 갚으려는 부족한 사람이다. 이 또한 빌 장소를 없애는 것이나 같아서 안타까운 사람 중에 하나가 된다. 그래서 대구, 대구경에 이런 말이 있어요. 빈자 일 등이라고 하는 말이죠. 어? 빈자 일 등. 진짜 생을 포기한 그런 사람이 주머니를 탁탁 털어보니까 동전 몇 잎이 나와. 그래서 이 가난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던 동전 몇 잎을 연등 봉축을 했는데 초라하기가 비길 데가 없었다. 즉 손가락처럼 가늘고 휘어지고 약하기가 어린애 손마디와 같았다. 그래서 그 불이 밝을 수가 있는가. 그러나 이와 반대로 그 당시에 최고의 실력자인 어? 빔비사라 왕의 연등은 온 천하를 밝힐 것 같이 화려하고 화려하게 장엄을 해서 보는 사람들이 모두 감탄을 했다. 다음날 밤이 깊은 삼경에 모진 광풍에 모래 열풍이 불어와서 그 장엄의 장소에 있는 모든 연등을 다 꺼버렸다.
그러나 가난한 생활이라도 진실한 마음으로 밝힌 그 빈자의 초라한 등만 꺼지지 않았다. 그래갖고 무명의 세계를 홀로 밝혔다. 그래서 부처님이 크게 감탄을 했다. 이게 경전 설화에 나와요. 이런 내용이. 자, 세 번째. 인고의 세월을 함께 해온 모든 인연을 소중하게 하고 착하게 살다. 착하게 살다. 복 있게 죽자. 아, 종교가 뭐야? 착하게 살다 복 있게 죽는 거지. 비참하게 죽어? 아니잖아. 아주 복 있게 마무리를 하면 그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게 공덕을 쌓도록 반드시 중생을 보살펴주는 방생을 꼭 해야 된다. 방생 가면은 다 같이 가죠. 예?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들이야 당장 눈앞에 이익이나 응엄을 바라고 인연을 노리겠지만 인연을 통해 하루아침에 만사 형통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많은 인고의 세월 그 사람의 인연에게 신뢰를 주고 또 거듭해서 두텁게 이어져 가야 소망의 길창이 이루어진다. 인연이란 무엇인가? 우선 매우 소중하게 생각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인연이다. 이건 무조건 소중한 거예요. 예. 따라서 중생에게는 인연과 인연이 얽히고 설키며 관계되는 중에 소홀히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가장 위대하고 귀중한 인연이 있다. 예. 이것이 뭐냐? 경전에서는 이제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부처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해라. 예? 둘째, 둘째, 둘째는 뭐예요? 아니, 벌, 벌써 슈킹해갖고 갖고 왔네. 여기 다녀왔다 그러더니. <laughs> 그래, 부모님과의 인연이에요. 어? 부모님과의 인연. 죽으나 사나 이건 지켜야 돼. 다 싸잡아서 조부모, 증, 증조부, 나를 낳고 길러주고 어, 삼 년을 젖을 먹인 부모까지 싸잡아서 제사 지낸다 그러면 이게 말이 되냐고. 어? 부모는 따로. 알았어? 알았죠? 부모는 따로. 그 핑계대고 안 지내고. 누구 며느리 어디 아프다고 감기 들었다고 안 지내?
그런 사람들 많아. 또 스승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해라. 스승은 누구야? 예? 스승은 누구지? 아, 스님은 아니야. 스님 대리고. 우리 부처님이 스승이야. 알았어요? 네. 부처님. 어. 자, 도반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해라. 그러니까 우리 다 도반 아니야. 이렇게 같이 왔으니까. 예? 자, 고맙지? 서로 박수 한번 쳐줘봐. 예. 인연관계로 만난 모든 중생을 함부로 해치지 말고 방생으로 한을 풀어줘라. 예? 각종 법회나 불공에 참석하는 인연을 소중하게 해라. 하나하나 다 소중한 거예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제가 박수 한번 칠게요. 자, 이상 경전에서 말씀하시는 위와 같은 인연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를 깨닫고 명심하면 이것이 인간적인 삶으로 이어져서 자신과 주변의 권속을 모두 풍요롭게 하고 그들의 소망이 저절로 성취되는 기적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래서 오늘 부처님 오신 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우리의 인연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제가 희망을 하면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